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이번에 플레이어 스킬이 전면 개편이 됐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별로 플레이어 스킬 공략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네, 컨텐츠별 플레이어 스킬 공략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모험 플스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쫄장용입니다. 일단 먼저 캡처부터 먼저 하시고요. 네, 이 플스는 클란, 제이브 삼 쫄작, 아탈란테 사 쫄작 기준으로 해봤고요. 가장 뭐 기본이 되는 쫄작이고, 네, 이 플스는 클란, 제이브 삼 쫄작, 그리고 아탈란테 사 쫄작, 뭐 가장 기본이죠. 이거에 대한 플스가 되겠고요. 상대 몬스터를 보고 삼 페이지에 칠 번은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페이지 칠 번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요거를 올리든지 아니면 내리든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 페이지에 다섯 번째 획득 확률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걸로 장비 혹은 영웅으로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넘어가죠. 이번에는 공성전 지옥 난이도로 한번 짜봤습니다. 각 페이지별로 일단 캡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성전에 사용하는 딜러가 델론즈, 노아, 프레이야 같이 평타를 이용하는 이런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일 페이지에 두 번째 거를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만약에 딜러가 세바스찬이다 하시면은 일 페이지 두 번째 거를 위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께 평타 데미지가 증가하거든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고, 그리고 삼 페이지에 육 번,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어, 보스의 속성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길드던전 세인덱입니다. 먼저 캡처부터 먼저 하시고요. 네, 세인덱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지에 이 번과 사 번을 아래로 내려서 상대에게 반격을 유도한 다음에 어, 세인 스킬, 그리고 상대 반격, 세인 속공, 이후에 세인 스킬로 이어지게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죠. 어, 그런 식으로 한번 짜봤고, 역시나 삼 페이지 육 번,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상대 속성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어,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길드던전 노아덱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먼저 캡처부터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노아덱 같은 경우에는 일 페이지에 이 번과 칠 번의 기댐증, 일, 삼인 댐증으로 노아의 평타와 여러가지 스킬을 극대화하도록 짜봤습니다. 네, 일 페이지 두 번째 거 기댐증, 그리고 일, 삼인 댐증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삼 페이지에 육 번과 칠 번은 상대 속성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네 번째는 난타전 세인덱입니다. 캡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난타전 세인덱은 반격을 최대한 줄이고 세인의 스킬로 이렇게 활용하게끔 짜봤고요. 역시나 삼 페이지 육 번, 칠 번은 자신의 스펙에 따라 유동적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난타전 노아덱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캡처하시고요. 근데 노아덱 같은 경우에는 거의 평타로 거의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그냥 이런 식으로 짜시면 될 것 같고, 삼 페이지 육 번, 칠 번도 크게 의미가 없긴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유동적으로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투기장 플스입니다. 일단 먼저 캡처부터 먼저 하시고, 네, 투기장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 공격적으로 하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 이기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이기는 게 점수를 많이 따기 때문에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결투장입니다. 일단은 결투장 공마덱 플스부터 먼저 가져왔습니다. 어, 캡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딱히 수정사항이 없고 현재 메타에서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결투장 방덱 플스입니다. 일단 먼저 캡처부터 먼저 하시고요. 방덱 플스가 가장 유동적이긴 한데, 특히나 일 페이지 육 번인 반격 증가를 크리스라든지 트루드를 쓸 경우에는 올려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올리면은 반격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고요. 내리시면은 상대의 공격력 마법력이 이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죠. 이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세븐나이츠 공략 우리 컨텐츠별 플레이어 스킬 짜봤는데요. 역시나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없고 유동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조금 수정하셔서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